네, 안녕하세요. 여행자숙소 마당의 마당새 김정훈입니다. 어, 저희가 부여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여기 게스트하우스까지 위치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계셔서 어, 버스터미널, 저희 부여가 아쉽게도 기차역이 없어요. 그래서 버스터미널에서 저희 게스트하우스 여행자숙소 마당까지 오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부여시의 버스터미널이고요. 현재 공사를 하고 있어서 어, 지금 난잡하기는 하나 아마 조만간 공사를 마칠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임시매표소를 운영을 하고 있고, 임시매표소는 지금 오른쪽 보이는 바와 같이 부여를 이제 떠나실 때는 여기서 표를 사셔가지고 바로 보이는 이곳에서 버스를 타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곳에 내리느냐, 부여에 도착했을 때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부여에서 어디서 내려가지고 어떻게 여행자숙소 마당으로 찾아오느냐, 그거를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한번 따라와 보세요. 네, 여러분들 보이시는 여기는 지금 지에스 이십오 시 앞인데요. 여기가 시외버스터미널 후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리시게 되시면은 타는 곳과 어, 좀 다른 곳에 이 후문에 위치한 여기 하차장에서 내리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딱 내리시면은 시외버스터미널과 함께 지에스 이십오 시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여행자숙소 마당을 어떻게 가느냐, 걸어서 오 분이면 되는데 굉장히 지리를 모르면은 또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로 딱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쪽 지에스 이십오 시를 바라보시고 왼쪽, 왼쪽으로 쭉 걸어 올라오시면은 그쪽이 이제 궁남지 방향인데요. 그쪽으로 쭉 올라오시면은 큰 성당이 하나 보일 거예요. 거기서 우회전을 하시면 되는데, 이 설명을 드려도 처음 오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따라오시죠.
네, 이제 다 도착했는데요. 여기 그 보시면은 오른편에 부여성당이라고 해서 빨간색 큰 건물이 있는데 여기가 딱 끝이잖아요. 여기까지 지금 걸어서 어 제가 오 분 정도 걸린다 했는데 사실 오 분이 안 걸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음 이쪽 성당을 보이시면은 이제 게스트하우스에 다 도착을 하신 겁니다. 조금만 이쪽에서 더 오시면은 여기 여행자숙소 마당 부엌 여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네. 여기가 많은 분들이 사, 사실 밤에 오시면 좀 무심코 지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우리 게스트들이 공용으로 이제 이용하는 공용 부엌이니까 어, 여기서 조식도 제공하고 하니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네, 여기가 이제 부엌이고 여기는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 운영을 하고요. 어, 조식으로 토스트나 시리얼 드실 수 있도록 우유하고 계란하고 빵하고 이렇게 잘 세팅이 되니까 꼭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정수기나 커피포트 그리고 이쪽 컴퓨터까지 자유롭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난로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숙소로 그럼 가볼게요. 지금 여행자숙소 마당 부엌을 보셨고요. 이제 여기서 나와서 돌아 나오시면은 바로 여행자숙소 마당 숙소를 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약을 하실 때 도착 시간을 딱 정해 주셨다면은 어 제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고요. 주로 사실 부엌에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없다 라고 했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그 간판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오 분 안에 달려오니까요. 걱정 마시고 어 여기 여행자숙소 마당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여시외버스터미널에서 여행자숙소 마당 오는 법을 확인을 한번 해봤고요. 저희 그 천천히 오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행자숙소 마당 마당새였습니다. 혹시 차 타고 오시는 분들은 여행자숙소 마당 오실 때 신동엽 생가 혹은 신동엽 문학관을 찍고 오시면 됩니다.
촬영 어떠셨습니까?
아, 굉장히 힘드네요. 아, 진짜 긴장되진 않는데 이게 항상 역시 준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혹시 생방송 비제이 같은 거 하실 의향 있으신지?
아, 생방송이요?
네.
그러려면 살을 먼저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요새 살이 너무 쪄서 어렵네요.
아, 그거 빼곤 다 완벽하다.
이게. 아, 당연하죠.
어, 좋아요.
<laughs> 오늘 실수가 좀 있었지만
좋은 마인드. 네, 좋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짝짝짝짝.